안녕하세요 여러분, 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드디어 저의 화장대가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요. 이게 전신 거울이야, 화장대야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것은 전신 거울 화장대입니다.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평소 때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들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럼 바로 영상 보시죠. 고고! 제가 이사 오고 나서 뭔가 이렇게 정식적으로 컨텐츠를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저의 이사 온 집이고요. 저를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일상 브이로그, 제품 리뷰, 기타 등등등 다양한 영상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 배희라고 합니다. 저는 화장대가 딱히 필요 없는 사람이긴 했거든요. 전 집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좁기도 했었고요. 엄청 불편했던 것 중에 하나가 화장대가 없으니까 화장품이 진짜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엄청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정리를 또 잘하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을 한 군데다가 모아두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싶었는데 예전에 김갈리님 영상에서 아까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 두닷모노 제품들 자체가 1인 가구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좁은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서 저는 화장대 겸 전신 거울로 쓸 수 있는 바로 이 제품을 골랐고요. 평소 때는 전신 거울처럼 쓸 수 있다가 전신 거울을 열어보면 그 안에 선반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화장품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물론 저는 화장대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 화장대가 아닌 다른 수납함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좁은 집에서 전신 거울과 수납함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저 안쪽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짠! 화장대에 왔습니다. 귀엽죠? 화장대를 여기를 이렇게, 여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손잡이가 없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위를 열으면 제가 이렇게 싹 다 정리를 해놓은 모습이 보이십니다. 나름대로 섹션을 정해가지고 해놓은 건데요. 제일 위 칸은 기초와 헤어 제품들이 있는 곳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공간이 아주 그냥 저의 센스가 돋보이는 곳인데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칸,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아이섀도우 제품들을 넣어뒀고요. 저 아이섀도우 제품이 엄청 많았는데 이번에 이사 오면서 많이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아이섀도우들 있죠? 요거는 아이섀도우 중에서 팔레트 아이섀도우들만 모아둔 곳이고, 이렇게 여긴 블러셔, 픽서, 그리고 립스틱, 기타 등등의 것들이 모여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아까 말했던 그 앉아서 좌식으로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앉아서 화장할 때 이것저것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공간이 크진 않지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다가 이제 화장솜이나 기타 등등 저 위에 선반들에 넣기 애매한 것들을 여기다 넣어뒀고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은 수납함인데요. 쟁여두려고 사놓은 화장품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뒀습니다. 일단 제가 기초 제품이 뭔가 많아 보이긴 하죠. 근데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되게 한정적이에요. 제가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거. 바로 엠퀴리. 이거는 예전에 다영님 채널에서 보실 수 있는데 컨텐츠 제작하실 때 저도 이걸 받아보고 일정 기간 동안 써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 피부 나이가 한 살이 어려졌어요. 근데 실제로 이걸 사용하고 나서 굉장히 뭐랄까 피부가 탱글탱글해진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향기가 부담스럽지 않은 약간 풀꽃 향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향기가 나서 정말 좋았어요. 이건 진짜 열심히 써서 반 정도 남았어요. 제가 이런 비싼 제품은 아껴 쓰는데 이건 팍팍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건 다영님께 <laughs> 추천받아서 샀던 제품인데요. 이거 2+1 할 때 구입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3병째예요. 두 병은 다 공병으로 이미 제가 나중에 공병 리뷰 혹시 할 거 있을 것 같아서 모아뒀고, 이 제품하고 쓸 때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이 제품이 약간 아쉬운 점이 수분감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제품은 아예 수분만 채워주는 그런 앰플이다 보니까 같이 사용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평소 때는 이 두 개만 발라요. 크림 같은 거 딱히 안 바르고 이 두 개만 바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죠. 제가 브이로그에서 종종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괜찮다는 걸 느껴서 1+1인 걸 구입을 해서 지금 이게 세 번째, 세 병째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공병 두 개가 있고요. 이 제품은 약간 발랐을 때 진짜 피부를 약간 실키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요? blemish care serum인데 제가 주근깨가 조금 있는 편인데 그게 막 옅어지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제가 꾸준히 사용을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하지만 뭔가 피부 결의 상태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이걸 종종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마 제가 20살 초반 때부터 열심히 사용했던 제품인데 효모가 안 맞으신 분들한테는 별로일 수 있는데 저는 굉장히 잘 맞는 것 같고 이것만 발라도 영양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앞에 소개해드렸던 거 다 안 바를 때 그냥 요거 하나만 두 번씩 발라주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각질 제거해주는 패드인데 여기 안에는 성분이 조금 자주 쓰면 피부에 굉장히 자극을 많이 주는 제품이라 그래가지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한 통 비우고 또 산 거예요, 이것도. 그 밖에 위에는 뭐 헤어 제품들인데 제가 헤어 제품들 중에서는 딱히 제가 효과를 보거나 뭐 그랬던 게 없어서 요 위는 이걸로 끝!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칸, 저의 센스가 돋보이는 곳이라고 했는데요. 이 화장대에 좀 안 좋은 점이 화장품을 이제 넣었다 뺐다 하고 쓰려면은 이 전신 거울을 이렇게 제쳐야 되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할 때 계속 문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화장을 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보통 기초 제품을 이렇게 맨 위에다 올려놨던 이유는 샤워하거나 이제 세수하고 와서 서 있는 상태로 이걸 발랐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칸에 이 거울의 각도가 제가 딱 서서 기초 제품 바르거나 간단간단하게 외출할 때 화장하기 진짜 괜찮은 그 정도 높이에 <laughs> 딱 있는 거울이에요. 그래서 거울 안에 또 거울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고요. 이 칸에서는 제가 이거 바깥에 외출할 때 그냥 마실 나가는 정도면은 이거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나가거든요. 선크림이랑 눈썹만 그리고 나가요. 입술 바르고 선크림을 여기다가 넣어놨고 향수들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예. 달달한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진짜 추천해드려요. 이 제품은 진짜 달달함의 끝판왕이고요. 제가 사실 시향해보고 산 게 아니라 그냥 제품 설명에 있는 것만 보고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산 건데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무난하게 어울리고요. 이 제품도 제가 정말 열심히 사용했던 제품인데 지금은 아마 유통기한이 조금 넘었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회사 다닐 때 구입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이것도 달달한 향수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머리끈이 있고요. 이거는 화장품은 아니고 약이에요, 약. 이게 뭐냐면 저 피곤하면은 항상 입술 옆이 찢어지거든요. 그때 이거를 바르면 금방 낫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 제가 비타민 B를 최근에 엄청 열심히 먹고 있는데 비타민 B 먹고 나니까 구내염이 안 나더라고요. 저 진짜 완전 맨날 났었는데 이거 요즘 쓸 일이 없어요. 여기에 이거 두 개나 있죠. 제가 이거 맨날 좋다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렸잖아요. 하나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해가지고 하나씩 더 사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저한테 이거 3개가 있어요. 지금 여기 2개가 있는데 나머지 하나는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이고야. 그리고 빠르게 세 번째 칸으로 가봅시다. 세 번째 칸은 섀도우 칸이어서 제가 뭐 딱히 소개해드릴 건 없는데 제가 펄 덕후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펄 덕후의 인생 펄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제품, 추천해드리는 제품 바로 이거. 싱글 스타일러 04번 선샤인 핑크라는 색이에요. 진짜 진짜 컬러감 예뻐요. 진짜. 제가 은펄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이거는 제가 화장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구입해서 샀던 것 같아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아리따운 드레스 코드인데요. 이거는 항상 잘 깨져요. 그래가지고 끝까지 사용한 적이 거의 없어.
이거 진짜 바를 때마다 사람들 뭐 발랐냐고 물어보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얘는 뚜껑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모르겠는데 마찬가지로 모노아이즈 얼스 밑바탕으로 깔아주기 정말 좋은 색이에요. 진짜 자주 사용했던 색이고요. 나머지는 다 포인트 색깔들이어가지고 빠르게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여기가 아래에서 두 번째 칸인데요. 이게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세워놓을 수 있는 수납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립스틱이라던가 브러쉬라던가 그런 것들을 주로 보관을 해놓은 곳이고 여기에 애매하게 공간이 남아서 여기에다가는 아이섀도우 팔레트들을 이렇게 다 넣어놨어요. 제 인생템이에요. 진짜. 진짜 외출할 때 자주 들고 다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요즘에는 남자친구랑 같은 동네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 동네가 굉장히 외지여가지고 <laughs> 지하철이 없거든요. 서울로 외출할 때 남자친구 출근할 때 같이 차 타고 출근을 하거든요. 차 안에서 화장을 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진짜 유용한 게 이게 물론 제품 컬러감이나 펄감들도 진짜 예쁘고 매트 섀도우 구성도 되게 잘 돼 있고 아무튼 좋아요. 진짜 이거 구성 자체가 잘 돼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미니 브러쉬까지 있어요. 브러쉬가 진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컬러가 두 가지 더 있는 걸로 아는데 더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여러분 이거 강추합니다. 진짜 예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즘 제가 정말 애용하면서 많이 들고 다니는 팔레트 바로 이 녀석이고요. 제가 없는 색이 많이 있어가지고 좋아요. 제가 이런 주황색 컬러, 코랄 컬러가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저는 분홍색 컬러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근데 이 컬러가 요즘 여름 동안에는 되게 상큼하게 잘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요즘 이거 되게 많이 들고 다녀요. 3CE 제품들이 지속력이 되게 안 좋다는 평들이 많았는데 저는 이 제품을 쓸 때는 딱히 지속력이 안 좋다는 걸 못 느끼겠던데요. 괜찮았어요. 이거 다영님이 선물해주셨는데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도 <laughs> 다영님이 선물해주신 제품이 많은데 계속 다영님 얘기는 할 수가 없으니까 언급을 안 했고요. 얘도 사실은 다영님이 선물해주셨어요. 이게 저한테 선물해주시는 것들은 다 두 개, 세 개씩 가지고 계셔가지고 이제 하나씩 선물해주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어반디케이 체리. 거의 저한테 맞춤형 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쿨한 그런 핑크 컬러들이 굉장히 많고 모든 색깔들의 회색이 한 방울씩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어반디케이가 왜 사람들 어반디케이, 어반디케이 하는지 몰랐는데 그 발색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laughs> 국내 제품 바르듯이 그냥 이렇게 발랐다가 발색되는 거 보고 너무 놀라가지고 화장 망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발색력 최고! 그리고 이 제품도 그분께 <laughs> 추천받아서 구입을 했던 건데 좀 시중에서 보지 못한 펄들이 있어서 굉장히 특이했고 이 빨간색이 되게 엄한 색이잖아요. 근데 또 발라보면 예뻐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싱글 섀도우 제품보다는 이렇게 팔레트 섀도우를 주로 들고 다니면서 화장을 하거나 고치는 것 같아요. 전 특히 이거 제품 많이 들고 다녀요. 브러쉬가 같이 있으니까. 어우, 다리 저려.
그리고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 이 제품. 요거 제가 여름 동안에 진짜 진짜 잘 사용한 제품이에요. 에어컨 빵빵한 데 있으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기름을 잡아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립은 여러분, 저 새 거 또 있잖아요. 이거 분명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어딘가에 굴러다니고 있을 텐데 맥 루비우, 저의 인생 립이죠. 그리고 어반디케이 글리터 라이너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랑 금 색깔 하나가 있어요. 금 색깔은 제가 평소에 파우치에 들고 다니는데 포인트로 콕콕콕콕 찔러서 콕콕 <laughs> 찔러서 콕콕콕콕 얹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촬영을 하잖아요. 촬영할 때 바르면 빛에 비쳤을 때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러는 모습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눈에 바르신 거 예쁘다고 제품 뭐냐고 물어보실 때가 있는데 다 이런 거 바른 겁니다. 마지막 칸입니다. 여기는 화장솜 코믹뷰티 페스티벌 갔다가 받게 된 제품인데요. 그때 이후로 쭉 써보고 있는데 제가 따로 스펀지는 써본 적이 없고 이걸 처음 써보는 거예요. 그런데 꽤 괜찮게 사용하고 있어요. 실제로 파운데이션 바를 때 이거를 사용하느냐 사용 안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지속력의 차이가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거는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화장솜이었는데 이것도 일본 제품이어가지고 다 쓰고 나면은 다른 걸로 갈아타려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인데요. 이렇게 많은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제가 추천해드릴 거는 이거! 헤라에서 나온 이 제품 괜찮더라고요. 339호인데 되게 맑은 체리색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미샤 glow lip blush인데 저는 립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블러셔로 많이 사용해요. 오늘도 이걸 발랐는데 아마 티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스틱 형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브러쉬로 볼에 톡톡톡톡 발라가지고 이렇게 퍼뜨려주면 되는 브러쉬랑 휴대하기가 편해서 잘 가지고 다녀요. 이것도 보세요. 저 파우치에도 이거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이거 글로우 쿠션 미니 버전이에요. 이거 아까 말했죠? 이거 헤비메탈 금 색깔 있다고. 그게 바로 이겁니다. 평소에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아주 잘 바르고 있죠. 저의 인생 첫 화장대 소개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개인적으로 화장대라는 게 저에게 의미가 있다라기보다는 화장품을 한 군데에다가 다 넣어놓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저에겐 너무 너무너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필요한 화장품 찾을 때마다 없어가지고 진짜 고생 많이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좁은 원룸에 사시는 분들께 전신거울 선반 화장대 하나 있으시면은 되게 삶이 윤택해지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